아, 괜찮아요.
경찰 좀 빼주세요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예, 예.
차 좀 빼주세요.
예, 예.
예, 여보세요?
예?
아, 그 건설 파티 구하시나요?
어? 잠깐만요.
잠깐만.
아, 저 뭐야. 건설 파티 쪽으로 오실래요? 지금 사람 구하고 있어요.
아, 지금 갈게요, 예. 아, 알겠습니다. 예, 예.
예, 이름이 어떻게 돼요?
저 시로미입니다, 시로미. 예.
아, 시로미 씨. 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
일단 오면 봅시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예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예, 예.
예, 예, 예.
예, 저 지금 왔는데 어디 계세요?
여기 사람 앞으로 와야지, 이 양반아.
아, 저 지금 빨간색 차 앞에 있어요.
어디요?
빨간색 차 앞에요?
빨간색 차가 어디 있어요?
여기 EMS 차가 있는데요?
아, 죄송합니다.
무슨 말이래?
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어서요.
아니, 어딘지 알고 온 거예요, 뭐예요?
건설 현장이라면서요? 아, 여기 계시네, 여기 계시네, 여기 계시네.
건설 작업. 아, 여기 있네.
아, 예, 예, 예.
아, 벌써 얼타서 어떡하나, 이거?
예, 예, 안녕하세요, 형님. 예, 예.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예, 예, 예.
아, 그래요, 그래요. 저도 처음이니까 너무 기대하지 말고.
예, 예. 차 또 한 대입니까?
아, 또 이거네.
뭐, 불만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.
아, 우린 그런 거 없습니다. 우린 낭만 도철 건설이니까.
타지직한. 예, 아, 저희 이름 도철건설입니까?
아, 도철 건설이에요.
아, 뭔가 부실공사할 것 같진 않은 이름입니다.
철이니까.
예, 예.
차를 대야 돼요. 이렇게 돼야 되네.
저 동그란 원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초대해야 되니까. 아닙니까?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.
어우!
오, 오!
좋죠. 이거야.
얼마 벌었지?
이거잖아. 이거잖아.
형님, 돈이 안 들어왔습니다, 저는?
13만 원? 오빠, 오빠 일하러 가자. 일하러 가자, 일.
돈 들어왔잖아.
저 제대로 안 들어왔습니다.
학대리 들어왔지?
돈 들어왔습니다.
답이 왔다.
저 안 들어왔습니다.
아니, 일하러 가자.
또, 잠깐, 실장 일로 와봐.
일하러 가자, 일하러.
시 실장.
예.
아니, 첫 작업부터 이렇게 뺑기를 쓰나?
아, 그게 아니라 진짜 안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자꾸 거짓말 칠 거야?
진짜 안 들어왔습니다.
그럴 리가 없잖아.
아, 형님, 제가 고작 그 정도 돈으로 거짓말 하겠습니까?
아니, 왜 안 들어왔지?
아.
그냥 다양하게 하는 게 더 좋지 않을라나?
형님, 돈 들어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이 사람 잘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내려봐. 내려봐.
형님, 죄송합니다.
학대리 잠깐만 거기 서 있어요.
예.
알겠습니다.
전부 들어와봐.
딱 보고 있겠습니다.
아, 형님, 제가 잘못 봤습니다. 예.
아, 잠깐.
아, 형님.
<laughs> 아유, 씨.
형님, 감사합니다.
조심하자.
예, 알겠습니다.
아, 그래도 그 돈으로 뺑기는 쓰지 말자고. 우리 돈 벌라고 하는 거잖아, 다.
잘못 봤습니다. 예, 예, 죄송합니다. 예, 예.
갑시다.
예.
학대리 별일 없었어요. 타요.
아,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.
뭘 봐, 보기는. 갑시다. 그리고 그거 알아도 시로미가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예, 예, 예.
실장이고,
예, 예.
우리 학부 씨가 주임 대리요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이거 잠깐만.
사람이 쓰러지네.
어이구!
어머머머머? 이 사람 저희 팀 아닙니까?
괜찮으세요?
이 사람 부지직씨입니다, 부지직씨!
맞아,
차도 잘 안 굴러가는 것 같습니다.
아, 다 왔습니다.
운전을 잘 못하시는 거 아닐까요?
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아, 시실장.
요즘 MZ들이라 할 말 다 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시실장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나 MG 뽑지 말랬잖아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, 형님. 죄송합니다. 제가 병신겠습니다.
아, 돈을 달라고 하는 거구나.
예, 제가 10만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용병 뛰고 왔습니다. 저희 가족 아닙니까?
들어왔습니다.
오케이, good, good, good.
누가 100만 원 불렀지 말입니까? <laughs>
어머, 누구예요?
아이, 누가 또 100만 원을 했어.
누가 100만 원 불렀지 말입니까?
아이고, 누구세요?
아니, 그 10만 원을 보내야지. 그거 왜 또 공을 하나 더 붙였어?
다시 보내주시 말입니다. 누굽니까?
아, 이거 솔직히 말합시다. 아, 우리 양심 있게.
양심 고백합시다.
아, 도철건설 이거
저 이대로 불지릅니다.
명예 실추되네. 누구예요?
저 이대로 불지릅니다.
아, 알았어요. 여기서 범인 찾고 갑시다. 나요.
형님 혹시 갱 관심 있으십니까?
아, 글쎄, 갱, 그 또 돈 들지 않나? 갱 창단하는데.
제가 알기로는 1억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1,000만 원, 1인 1,000만 원씩 듭니다.
나 지금 190만 원 있다.
제가 아는 동아리,
다들 그 정도 있지 않나? 뭐야, 뭐?
어머머머머머!
시실장. 잠깐만, 시실장. 아니, <laughs> 나 진짜. 야, 이 백금아!
아니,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?
버리자.
골드문.
골드문 가버려.
골드문?
골드문.
골드문 멋있다.
골드문 좀 괜찮네.
응.
골드문 괜찮은데?
돈능아 청능하네. 골드문 좋다.
골드문 좋다.
아니면 제 이름 드려요?
골드문 가버려.
저 쓰던 거 있는데.
뭔데요?
뭔데요?
도철건설이요. <laughs>
어?
아, 골드문 갑시다.
아하이.
<laughs> 그러면
들어오진 못할 것 같아, 부주임이.
그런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그걸 좀 잘 좀 얘기해주면 안 돼?
10명이 최대입니까?
10명이 최대.
아, 알겠습니다.
시실장이.
예, 알겠습니다. 제가 전화하겠습니다. 그럼 전화번호가 없습니다, 저.
아, 난 마음 약해서 못하겠네. 내가 번호 알려줄게.
아, 회피형이십니까?
어, 나 회피형이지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아씨, 뭐 어디야?
스톱!
아, 여기네.
스톱, 스톱! 아!
8천부터 좀 쓸만해요.
형님, 저한테 1억 5천 하십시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로미야, 고맙다.
예. 제 버킷리스트 이뤄주시는 겁니다.
는
너 버킷리스트가 뭔데?
형님 사드리기.
저 샀습니다.
갈게요.
오, 형님!
간지 좀 나지?
지립니다?
아,
어?
예, 형님.
어, 근데 왜 물어봤는데?
아니, 차 그냥 잘 몰고 다니시냐고 물어본 겁니다. 안 붙여?
어, 아니, 나 이제 난 갈라고.
가십니까?
가야지.
이제 끝입니까?
뭐, 그렇지 않을까?
저희 내일 야유회가 있습니다.
뭐 내가 일, 아, 야유회는 들었는데 내가 내일은 안 돼.
아, 아쉽게 됐습니다.
내일은 내가 좀 중요한 일이 있어.
무슨 일이십니까?
아, 왜 말해?
좀 중요하긴. 형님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돈 좀 많이 주네. 그래, 로미야. 너 덕분에 차도 타봤다.
다음 생에는 모르는 척 하겠습니다.
다음 생에는 우리 아는 척 <laughs>
<laughs>
우리 떨어져 지내자.
이 정도면 많이 즐긴 것 같습니다.
그래.
예, 행복하십시오, 형님.
뭐 내가 일요일 날 올 수 있을지 뭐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늘 마무리 인사를 하자고.
예. 예, 형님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그래, 갈게.
안녕히 가십시오.
어.
끊어주십시오. <laughs>
예.
제가 그 얼굴에 이런 이유는 점을 좀 보거든요?
아, 점을 보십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사주 궁금하십니까?
아, 사주도 보십니까?
사주 봐드립니다.
오, 아니 뭐 일단 도철 씨부터 한번 봐주십시오. 예.
도대체 보셨습니다.
아, 저는 봤어요. 저는 봤어요.
예, 그렇습니다.
근데 아이, 그 보지 마세요.
용하던가요?
예?
왜요?
<laughs> 예?
보지 마세요. 이거 괜히 봐봤자 의미도 없고 어디 가이드라인 나와 있는 거 그냥 고지곡대로 읽어주는 것 같은데 그 보지 마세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니, 원래 사주라는 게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잠깐만. 아, 요즘 챗GPT가 사주도 봐주던데 이거 챗GPT 돌리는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책 GPT 시실장이 확실히 잘해.
네, 형님, 이 구도가 좀 익숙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
글쎄, 나도 <laughs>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낯설지가 않네.
아니, 익숙한 것 같습니다. 그러게 말입니다. 예, 예.
비탄까지도 아니고 이렇게 되나?
예. 저도 놀러 가도 됩니까?
그냥 보려고.
저도 궁금합니다.
어?
같이 가보죠.
아, 나도 뭐 같이 가자고.
예, 예, 좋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어, 퇴근하셨구나.
아니요, 저 튕겨서 다시 왔어요.
아, 수고 많으십니다.
아, 그런 나루호도.
고생 많으십니다. 사람도 정상은 아니야.
정상 아니라고요?
요렇게 돼 있구나.
차량 열쇠 복사? 아, 이런 게 있어?
어, 이게 돼?
아, 차가 있어야 된답니다.
아, 그냥 차키 잃어버린 사람들 해주는 건가?
경찰 직업을 받을 수 있답니다.
어? 받아보죠?
그거 너무 분단 같지 않습니까?
<laughs> 아니 근데 경찰서가 이렇게 허술한가? 왜 이렇게 경비가 없어?
보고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보고서 작성하겠습니다.
아니 이거 이게 막 들어와도 되는 거 보고서 작성 해도 되나?
<laughs> 왜 이렇게 허술합니까 여기?
해도 되나? 여기 텅텅 비었대?
이 사람 누굽니까? 머그샷 촬영 담당? 오! 한거 찍고 가죠?
그 범인데 머그샷 찍으면 그 범인들 찍는 거예요.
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증명사진 됐습니다.
아, 인생 내 것인가?